지난 겨울 이후 오랜만에 다시 만난 은정이. 방송이 나가고 학교에서 인기 스타가 되었단다. 머리를 위로 높게 올려 묶은 덕인지 그새 성숙해진 느낌. 그런데 은정이 학교에 가야 할 시간인데도 놀이터에서 홀로 시간을 보내고 있다. 누구를 기다리기라도 하는 걸까?
은정이 잘 지냈어요? 머리 많이 길렀네요.
아, 이거 똥가발인데 떼서 보여드릴까요?
아니요. 근데 은정이 학교 안 가고 뭐해요?
아, 똥 싸는 애랑 같이 가려고 기다리는데. 근데 요즘 왜 이렇게 안 오는데 똥 싸나?
아파! 이유! 왜 그러셨는데?
아, 학교를 같이 갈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다.
니 렌즈 안 꼈나?
야, 바로 아, 내가 오늘 아빠 출근 안 해가지고 렌즈 못 꼈다, 이가.
얼마나 뗄
야, 내려 여섯 렌즈 좀 끼우고 가자.
갖고 왔나?
어.
나 봐봐.
평소 혼자 등교하던 은정이에게 여름 동안 새로운 친구가 생긴 모양.
아니다, 야, 거울 좀 들어봐.
어느새 등교는 뒷전. 아침부터 꽃단장에 정신이 없다.
렌즈 꼈다. 샀나 렌즈? 아, 씨발 홀라 대신에.
아, 잠깐만,
리르 줄까?
아니.
야, 뒤집어진 거 아이가? 야, 뒤집었겠다, 뒤집었겠다. 야, 빼,
요즘 사춘기 여학생들의 필수품인 서클렌즈. 이 순간 둘은 몹시 진지하다.
됐나? 어이, 야, 이거 뭐야?
예쁘지? 야, 내 이거 어제 샀음.
어디 샀어? 얼마야?
서면에서 5,000원.
5,000원?
개쩔지?
싼데? 어.
여기 바르면 되겠나?
친구 이름이 뭐예요?
아, 저 이유진이요.
은정이랑 매일 등교 같이 하는 거예요?
네.
얼마 전에 전화 왔는데 친구 없어서 제가 놀아주고 있어요.
야, 내가 니랑 놀아주는 거지. 뭔 소리고?
내가 니랑 놀아주는 거지. 네 친구 없다, 애가 내 야, 누구 이름을 빨리 어디?
아, 나 친구 있거든. 뭔 소리야? 있거든.
니 혼자 먹는다, 애가. 두 먹는다, 애가.
친구는 전학 어디서 왔어요?
아, 저는 대구에서 왔어요.
근데 <laughs> 말투 완전 이상해요.
니 퐁퐁 뭐라 그러더라?
봉봉.
야, 봉봉이 뭔데 뽕뽕이지.
니 뭐라?
퐁퐁이 봉봉 음료수 이름이고.
야, 뭐 퐁퐁은 야, 설거지 않아?
음료수.
아웅다웅하지만 사실 매일같이 붙어 다니는 단짝 친구. 대구에서 전학 온 유진이에게 부산 사투리는 가끔 낯설다. 앞으로 20분 뒤면 지각이지만 태평하게 걸어가는 두 사람. 교문이 닫힐 때쯤 들어가야 선도부의 단속을 피할 수가 있단다. 그런데 이때 무언가를 발견한 은정이.
어디?
저기 황마!
아, 황마!
어디?
아, 저기.
어디? 내 풀어줬다, 애가.
오늘 아침에 존나 열심히 하고 왔는데, 진짜.
야, 존나 못생.
아, 해줘, 해줘.
존나 못생 들어봐봐.
아, 개 짜증난다.
격하게 움직인 탓에 아침 내내 열심히 손질한 윗머리 가발이 풀어져 버렸다.
아, 나 산지 얼마 안 됐다고.
야, 니.
웃지 마. 아, 들어봐, 들어봐.
잡아줄까?
아, 짜증난다, 진짜.
아, 니가 처음 할 때부터 잘했어야지.
아, 니가 를 세게 때려가지고 이렇게 됐다, 이가.
미안해. 그러게 왜 한번 니가 먼저 시작했다 이가.
아, 몰라. 나중에 할래. 그냥 갈래.
아, 어디야? 야, 엄마.
학교 가는 데만 한 세월. 두 사람 늦지 않게 도착할 수 있을까?
야, 니 이게 존나 웃기. 이게 돼지꼬리가.
근데 오빠 100원 있어요? 아니, 삥 뜯는 게 아니라 저 마을버스 600원인데 500원밖에 없어요. 빌려주면 안 돼요? 꼭 갚을게요.
저 지금 지갑이 차에 있는데? 근데 은정 핸드폰에 있는 거 이거 교통카드 아니에요?
아, 여기 빵원 있어요. <laughs> 엄마가 충전해라고 5,000원 줬는데 렌즈 사야 되거든요. <laughs>
야, 황, 그냥 저 슈퍼에서 50원짜리 두 개를 바꿔라.
와, 이 요즘 존나 양아치네.
뭘 양아치야.
50원짜리로 바꾸면 뭐가 달라져요?
아, 그 50원짜리랑 100원짜리 섞어내면 되거든요. 기사 아저씨 몰라요.
이 요즘 존나 천재라고.
아니, 내 저번에 처음 찢어서 냈어.
야, 뭐 들키면 감옥 간디. 아, 진짜? 어, 감옥 간대. 몰라.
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.
아니, 니 어디
오늘은 마을버스를 타기로 한 두 사람.
야, 좀. 아, 놀래라.
나 오늘 쌤이랑 우리 쌤이라고?
아뿔싸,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
아, 왜 그래?
아, 왜
하필 오늘의 등교 지도는 깐깐하기로 소문난 은정이의 담임 선생님.
야, 이 정도면 어, 야.
임시방편으로 치마를 골반 끝까지 내려보는 은정이.
야, 멈춰. 멈춰, 그냥. 됐다. 내 오늘 명찰 100%다, 얘가.
야, 명찰 없다.
이번 어쩌면 등산 아님? 하는 거 아님? 주말에?
저번에도 갔다, 이가.
<laughs> 야, 이거 짠데, 짠데.
어쩌지? 집에 갔다.
야, 이걸 달아봐라, 명찰에.
이거?
어, 야, 쌤 모를걸? 야, 쌤 모를걸?
<laughs>
<laughs> 니 오늘부터 양옆으로 안 해서. 야, 쌤 모를걸?
야, 니 천재가.
근데 색깔이 다르다, 이거. 아니, 나 모른다, 모른다. 자연스럽다. 약간 가방 이렇게 하고.
아, 가방에. 이래.
앞으로 내고. 아니, 앞으로 막. 이렇게.
야, 니 천재인데?
이렇게 하고. 이렇게 하고.
좀 티나는 거야, 이가 좀.
모른다, 야, 봐봐, 봐봐.
모르나?
야, 존나 모른다. 그냥 이 정도 약간 치마 더 내리라. 치마를 더 내리라.
안 내려간다, 살쪄서.
내리라, 그래도.
아니,
매일 아침 선생님의 눈을 피하며 등교하다 보니 잔머리 굴리는 데는 따라올 자가 없다. 꼼수 부리는 솜씨만 놓고 보면 전교 1등.
야, 틴트 모른다. 주워 사는 거 아이가 또.
쌤, 안녕하세요.
이부정이가 빨리 들어가라.
네.
아, 황은정. 이 와라, 이 와라, 이 봐라.
네.
네 눈이 와카노? 어?
눈이 왜요?
눈 똑 띠더라. 똑 띠더라, 안 했나?
네, 렌즈 들어가서 바로 뺄게요.
렌즈로 렌즈고, 어? 얼굴만 허연 게 이게 오늘 또 달걀 귀신이네. 어? 유재, 네? 보자. 니는 언제 선생님도 모르게 교섭이로 개명했노?
아, 쌤, 저 살쪄서 와이셔츠 새로 샀는데 아, 명절 까먹었어요.
어?
내일 달게요. 한번 봐주세요, 한번.
시끄럽다, 시끄럽다. 자, 요래 요래 줄 서라.
저도요?
가라.
담임 선생님 앞에서는 은정이의 꼼수도 무용지물, 꼼짝없이 벌점을 받게 되었다.
자, 요래 요래. 지래. 자, 어제 4인방. 오늘 운동장 깨끗이 청소하고 들어갑니다. 알겠나?
저 머리 언제
더럽다. 자, 실시.
쌤 깨끗한데요?
지울 거 없는데요. 깨끗한데요.
아쉬운 마음에 중얼거려 보지만 어림도 없다.
하라 안 해나?
벌 청소를 할지언정 화장을 포기할 순 없다는 은정이. 사실 운동장 청소의 단골 손님이다. 하기 싫은 마음에 입은 삐죽 튀어나왔어도 성실하게 쓰레기를 줍는 은정이.
아, 김태현 좀 닥치라. 시끄럽다. 깨끗이 줘라. 다 빠뜨리지 말고.
은정이가 평소에도 벌 청소 많이 하는 편인가요?
말도 많이죠. 아, 우리 학교 제일 가는 깔끔쟁입니다. 어찌나 청소를 사랑하는지 막 맨날 청소합니다.
은정이 청소하기 싫으면 화장 안 하면 되잖아요.
저 쌩얼 졸라 못생겨서 안 돼요.
아니면 화장 졸라 해도 졸라 못생겨.
아, 은정! 니 지금 선생님들 말하는 꼬라지가 그게 뭐고?
아, 얘가 먼저 시비 걸었잖아요.
시끄럽다!
아, 얘가 머리 만져주다 시비 걸었는데 왜 저한테만 그러시는데요?
안 되겠네. 시끄럽다, 안 해나? 니 안 되겠다. 자, 다 청소하고 니 교무실 따라온나.
아, 김태근이 먼저 시비 걸었다고요.
결국 운동장 청소에 이어 교무실 청소까지 하게 된 은정이. 은정이의 아침이 오늘따라 유독 길다. 심상치 않은 표정으로 교실에 들어오는 은정이.
아니, 오늘도 벌점 받았나? 아, 존나 김태근 때문에.
졸라 시끄러워.
아, 왜 자꾸 시비 거시래? 졸라 짜증나 진짜.
졸라 시끄러워.
아, 야, 박수 박수. 근데 나 방금 교실에서 들었는데 우리 이번에 장기자랑 초등학교랑 같이 한다는데. 왜? 우리 레알 이번에 우리 강당에서 하는 거 같이 빌려서 한대. 야, 재밌겠다. 우리도 재밌겠다.
안 돼. 장기자랑. 내도 나갈래.
예연이? 우리랑 장기자랑 나가도 괜찮나?
근데 황은정, 얘는 곱살이 끼면 안 되나?
아니 근데 그건 아닌데 니 원래 다른 애들이랑 나가서 이번에도 걔네들이랑 나가는 줄 알고.
그래서 싫나?
근데 우리 애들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.
우리 애들이 귀엽노.
이유진! 이유진!
왜?
야! 양진이 장기사랑 같이 나가자는데?
양지은?
어!
걔가 왜? 걔 원래 홍수민네 노는다 얘가.
몰라, 뭐 무리수 털던데 진짠가 뭐. 야, 빨리 나와, 빨리 나와봐. 빨리 나와봐.
아, 옷 입고 있다. 잠시만 기다려봐봐.
빨리 나와봐.
기다려봐봐.
아, 진짜 계속 졸라 것 같은데?
야! 양진 홍수민 전남친이랑 사귄다 얘가. 찍힌 거 아니?
미친. 그래서 우리 꼽사리 끼라는 거 아이가?
니 받아줄 거가.
아니, 근데 걔가 장기사랑 같이 나가자던데.
아? 그래서 알겠다 했나?
일단 애들한테 물어본다고 했다.
아, 야, 양진 존나 아무개나 꼽사리 꼈다가 홍수민 내가 받아주면 다시 가는 거 모르나?
그래도 걔 나중에 홍수빌라 들어가면 우리한테 좋은 거 아님?
어? 야, 니 거기 끼고 싶어서 그러지?
아니다, 뭔 소리도 오빠 떨지 마라.
맞잖아. 지랄하지 마라.
아니라고. 얼마나 생각하는데.
아, 맞잖아.
아니라고. 네가 그런 거겠지.
아, 나가라.
네가 그런 거겠지. 내 아니다.
아, 나가라, 나가라, 나가라.
내 물어본다고 했다. 네가 하기 싫어.
아, 나가라. 맞잖아, 니.
니 개 싫어.
아니, 싫은 건 아닌데 좀 불편하잖아. 그 니 마지막 말이 좀 이상하다, 이가.
아, 그냥 나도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
아니, 니가 끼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니냐고.
아니다. 내는 우리 애들이 나갈 거다.
근데 니가 뭐 좋다며, 거기 들어가면. 왜 좋은데?
아니, 그럼 나중에 매점 같은 데 갈 때 좀 좋을 수 있지.
뭐가?
걔 아는 선배들도 많고.
뭐 선배가 뭐가 중요한데 그냥 우리끼리 재밌게 하면 되지.
늘 마음이 맞던 두 사람이건만 오늘은 좀처럼 마음 맞추기가 쉽지 않다.
맞잖아, 니.
아니라고!
친구가 무엇보다 소중할 나이. 두 사람은 지금 누구보다 진지하다.
은정이 왜 갈 때는 친구랑 같이 안 가요?
몰라요.
올 땐 둘이었는데 갈 때는 혼자. 유진이에게 말을 걸기 서먹해 재빨리 나와버렸지만 계속 마음에 걸렸던 은정이다.
야, 그럼 우리 네 명이니까 미스 이 배정을 묶어놨다. 내 아무것도
야, 나 너무 좋다. 야, 딱이다.
나이가 어.
그럼 누가 수지할 거야?
야, 그럼 이번에 유진을 받아오세요.
아저씨 우리 쳐다보는 것 같은데.
어쩌라고 범죄도 아니다, 얘가. <laughs> 먹고 가라, 먹고. 아, 졸라 쳐다본다, 얘가. 아까 존나 뭐라 우리 꼽주던데. 누구? 몰라. 존나 싫다.
애가 네가?
야, 나 왜 이렇게 작은데?
눈 크게 뜨지 마라.
내 왜 이렇게?
왜 이렇게 탄생했는데?
야, 그래서 쌍꺼풀 깨면 너무 작아진대.
어, 진짜?
근데 맨날 작아진 거야, 이거.